일본 여행. 내가 친구와 함께 일본의 한적한 시골 마을로 자유여행을 갔다가 겪었던, 지금 생각해도 등골이 오싹해지는 이야기를 들려줄게. 나와 내 친구는 일부러 대도시를 피해서 기차를 타고 한참 들어가야 하는 작은 온천 마을로 숙소를 잡았어. 오래된 목조 건물들이 늘어선 정말 일본 영화에나 나올 법한 고즈넉한 곳이었지. 우리가 묵었던 곳은 료칸이라고 불리는 전통 여관이었는데 지은 지 백 년이 넘었다는 아주 낡고 오래된 곳이었어. 삐걱거리는 나무 복도, 다다미가 깔린 방, 그리고 창문을 열면 바로 보이는 작은 일본식 정원까지. 모든 게 마음에 쏙 들었거든. 특히 정원 한쪽 구석에 있는 작은 사당은 호코라라고 불리고 있어. 그곳이 가장 인상 깊었었지. 이끼 낀 작은 돌 사당 앞에는 웃는 얼굴을 한 동자승 모양의 작은 흙인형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어. 처음에는 그저 귀엽다고 생각해서 사진도 여러 장 찍었지. 문제는 그날 밤에 시작되었어. 나와 친구는 온천을 즐기고 맛있는 저녁 식사까지 마친 뒤 방으로 돌아와 잠자리에 들었어. 유카타를 입고 푹신한 이불에 누우니 노곤함이 몰려와 금방 잠에 들었지. 그런데 새벽녘이었을까, 잠결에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 마치 마른 나무잎을 밟는 소리, 혹은 모래 위를 무언가 끄는 듯한 소리였어. 나는 너무 피곤해서 바람 소리겠지 하고 다시 잠을 청하려 했는데, 그런데 옆에서 자던 친구가 나를 툭툭 치는 거야. 야, 너도 들었어? 친구도 그 소리를 들은 거였었어. 우리 둘은 잠이 확 깨서 숨을 죽이고 소리에 귀를 기울였어. 그 소리는 정원에서 들려오고 있었는데, 그리고 아주 조금씩 우리 방 쪽으로 가까워지는 것 같았어. 우리 방의 창문은 전통적인 격자무늬 창살에 얇은 창호지가 발린 쇼지라고 하는데, 달빛이 은은하게 비쳐서 창밖의 실루엣이 희미하게 보였지. 그런데 그 창호지 너머로 무언가 아주 작은 그림자들이 여러 개 움직이는 게 보였어.
사람의 그림자는 아니었어. 키가 어른 무릎에도 못 미칠 정도로 작은 동글동글한 그림자들이었거든. 순간 낮에 보았던 그 동자승 흙인형들이 떠올랐어. 나와 친구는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며 경악할 수밖에 없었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도 온몸에 소름이 돋는 건 어쩔 수 없었어. 그때 그 소리가 우리 방 창문 바로 아래에서 뚝 멈춘 거야. 정적이 흘렀고 나와 친구는 침도 삼키지 못하고 창문만 쳐다봤어. 갑자기 창호지에 작은 구멍이 뚫렸어. 마치 누군가 손가락으로 쿡 찌른 것처럼. 우리는 비명도 지르지 못했어. 너무 놀라면 소리조차 나오지 않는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지. 이어서 하고 창호지 여러 군데에 구멍이 뚫리기 시작했어. 그리고 그 작은 구멍들 너머로 우리는 보고야 말았어. 낮에는 그렇게 귀여워 보였던 흙인형들의 눈이었어. 까맣게 칠해진 아무 감정도 없어 보이던 그 눈들이 구멍 너머에서 우리를 똑바로 노려보고 있었어. 분명히 흙으로 빚은 인형인데도 그 눈에는 차가운 악의가 서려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웃고 있는 입 모양은 오히려 기괴한 조소처럼 보였거든. 나와 친구는 거의 정신이 나갈 것 같았지. 그때 창문이 아주 천천히 옆으로 밀리기 시작했어. 누군가 밖에서 열고 있는 거야. 그 순간 친구가 먼저 정신을 차리고 내 손을 잡아끌며 말했어. 당장 도망가자. 우리는 이불을 걷어차고 일어나 방의 미닫이 문을 미친 듯이 열어젖히고 복도로 뛰쳐나갔어. 삐걱거리는 복도를 정신없이 달려 여관 로비로 향하는데 등 뒤에서 수십 개의 작은 발들이 다다미를 긁으며 쫓아오는 듯한 소리가 귓전을 때렸어. 로비에는 나이가 지긋한 여관 주인 할머니가 놀란 얼굴로 우리를 보고 있었어. 우리는 일본어도 서툰데 거의 울면서 밖에, 밖에 이상한 게 하고 소리쳤어. 그런데 할머니의 반응이 이상했는데 놀라거나 우리를 이상하게 보는 게 아니라 모든 걸 체념한 듯한 슬픈 표정을 지으시더군. 그리고는 우리에게 다가와 등을 토닥이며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하셨어. 손님이 마음에 들었나 보네요. 오늘은 제가 있는 곳에서 자는 게 좋겠어요.
그날 밤 우리는 할머니가 내어준 작은 방에서 뜬 눈으로 밤을 새웠고 동이 트자마자 짐도 제대로 챙기지 않고 도망치듯 그 료칸을 빠져나왔어. 여행의 마지막 날, 한국으로 돌아가기 위해 공항에서 사진을 정리하다가 나는 우연히 그 료칸에서 찍었던 사진 한 장을 확대해 보게 되었어. 정원의 사당을 배경으로 친구가 찍어준 내 사진이었지. 사진 속 내 어깨 뒤로 창문 너머 방 안쪽에 어두운 구석에 웃는 얼굴을 한 동자승 인형 하나가 나를 가만히 올려다보고 있었어. 분명 내가 방에 들어갔을 땐 아무것도 없었는데도 말이야.